처음 하늘 처음 땅의 종말과 새 하늘 새 땅 창조, 사망과 둘째 사망, 새 하늘 새 땅과 영계의 영인들이 하나 되는 결혼과 부활. 이것이 하나님이 육천 년간 일해오신 목적과 그 결과이다. 계시록 육 장에서 무화과 나무의 선과 실이 태풍에 흔들려 떨어짐같이 하늘의 해달별들이 어두워지고 땅에 떨어짐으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. 그리고 이 일 후 하나님의 재창조, 곧 새 하늘과 새 땅 창조가 시작된다. 오늘날 예수님과 천사들이 오시어 동서남북 사방에서 하나님의 씨로 난 자들을 추수하고 인쳐서 새나라 새민족 열두 지파를 창설하셨다. 이는 하나님의 목적이요. 이 열두 지파는 하나님의 약속의 나라, 약속의 민족이요. 하나님의 씨로 난 하나님의 아들들이다. 이는 육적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배도 후 계획하신 새일 창조의 완성이다. 이 새일 창조를 위해 예수님이 초림으로 오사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이 절, 이십칠 절, 삼십일 절을 이루셨고 재림으로 오사 추수하여 계시록 칠 장과 십사 장 같이 이루셨다. 이제 남은 것은 계시록 십팔 장의 심판과 이후 있게 되는 계시록 십구 장의 영육 혼인잔치와 이십 장의 첫째 부활이다. 본 사건 계시록 성취 때 선천세계가 끝나고 영계 천국이 임해오사 약속의 나라 열두 지파와 결혼하고 하나가 되어 하나님과 천국이 다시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새 세상, 곧 이 땅의 천국 새 나라가 창조된다. 이는 하나님의 목적이요. 이 새 나라는 천하 만민이 고대한 천국 나라이다. 영계의 천국과 하나 된 약속의 나라 신천지 열두 지파. 이것이 영육간에 바라는 소망의 성취이다. 계시록은 이것을 약속하신 예언서였다. 오늘날 계시록 성취로 예언이 육신이 된 것이다. 예수님의 새 언약은 계시록이며 이 새 언약 계시록이 이루어질 때 보고 믿으라고 하셨다. 아멘.